우리 조합 정관의 법률적 차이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여 착오로 법인 협동조합 명의로 등기하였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로공구상가 알림이 박사장티비 박종준입니다. 지난번 증명 시리즈 제일 탄에서는 초기 분양에서 제외된 삼백사십육 평이 왜 여러분의 땅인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렇듯 여러분의 땅인데도 불구하고 이 땅은 현재 여러분 명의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렇게 된 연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제이 탄을 듣고 나면 그 궁금증이 해소됨과 동시에 삼백사십육 평이 여러분의 땅이라는 사실이 더욱더 확실해질 것입니다. 그럼 그 이해를 돕기 위해 지난 제일 탄을 잠시 요약해보면 천구백팔십 년 시행사인 영등포 기계공구상 조합으로부터 공구상가를 분양받을 때 서울시에 기부 체납한 도로부지 이천구십오 평과 분양에서 제외된 땅 구입비를 포함한 전체 토지 이만 이천오백이십팔 평 구입비가 지불하신 분양대금에 당연히 반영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등포 기계공상조합에 출자한 출자조합원 뿐만이 아니라 상가를 분양받으신 여러분 모두가 분양에서 제외된 대토 등 이 땅 삼백사십육 평에 대한 지분권을 당연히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땅은 현재 여러분 명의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엉뚱하게도 이미 해산했고 사업자 등록도 폐업한 옛 협동조합 단체 명의로 되어 있죠. 왜 그럴까요? 어쩌다 그렇게 된 것일까요, 여러분? 그 해답은 뜻밖에도 우리 조합 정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정관 내용을 살펴보면 우리 공구상가를 분양한 후 남은 잔여 토지에 대한 등기 경위가 기록되어 있는데 제일 조 이 항에 이 공동재산을 개인재산권과 법인소유 재산권과의 법률적 차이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여 착오로 법인 협동조합 명의로 등기하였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렇듯 참으로 어이없게도 우리들의 땅 삼백사십육 평이 협동조합 법인으로 등기된 이유가 순전히 법률적 지식 부족에 의한 착오였다는 것입니다. 즉, 이 땅을 각 개인들에게 추가로 공동등기를 해주는 이보다 그 당시 협동조합 법인이 막 설립되어 있는 상황이니 대토로 받은 이 땅들을 협동조합 단체 명의로 등기해 두자라는 착오 결정을 했다는 것이죠. 이는 자연인인 개인이 갖는 재산권과 법인격인 협동조합이 갖는 재산권이 엄연히 별개이며 전혀 다르다는 점을 깊이 있게 알지 못하고 내린 당시 엄청나게 잘못된 판단 착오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관에다 이렇게 기록해 둔 것이고요. 돌이켜보면 이 얼마나 중대한 실수입니까? 여러분의 재산권인데 사십사 년 전 그때 그 순간 여러분의 땅 삼백사십육 평은 그 첫 단추가 완전히 잘못 끼어진 것입니다. 이에 따라 실질적 소유권자인 여러분 대신 협동조합 법인이 그 소유권자가 되어버린 것이고요. 참으로 어처구니 없게도 말입니다. 아마도 사십사 년 전인 천구백팔십 년대 초 그때 그 당시는 지금과 다르게 작은 짜투리 땅일 뿐이라고 생각했겠죠. 그러나 이제 앞으로는 땅 지분을 얼만큼 가지고 있느냐가 매우 중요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 상가는 재개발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땅 삼백사십육 평이 우리들의 몫이라는 사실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상가 소유주님 여러분, 여기까지 들어보니 어떠신가요? 삼백사십육 평이 여러분의 땅이라는 사실이 증명되셨죠. 아마도 더욱더 확실해지셨을 것입니다. 바라건대 저는 이 땅 삼백사십육 평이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임을 우리 모두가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이유로 지금까지 누구도 알지 못했던 사실을 진심을 담아 여러분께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